먼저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?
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경북 지역에 이제 사수로 붙은 신지현이라고 합니다.
네.
네, 부모님들은 일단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. 저는 아직도 살짝 모르겠어요. 얼떨떨해요. 왜냐면 제가 일 점 육칠 점 차로 붙었는데 일 차를.
일 차를.
네. 그래서 제가 못 뒤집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뒤집어서, 어, 매우 감사해요. 지금.
그렇군요.
<laughs> 네.
약간
아, 네. 저는, 어, 떨어질 때마다, 아, 그러니까, 음, 떨어질 때마다 되게 힘은 들었어요. 힘은 들었는데, 이제 계속 매년 공부를 하면서, 어, 실력이 쌓아가는 것을 느꼈고요. 그리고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, 음, 이게 제가 제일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것밖에 한 것도 없고 또 다른 스펙이 저는 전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만 매진하자, 될 때까지 하자 이런 마인드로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음, 아, 네. 제가 아쉬웠던 점은, 음, 제가 초수 때랑 재수 때 그 여기 조교를 했었는데, 최시원 전공 영어팀 조교를 했었는데, 제가 김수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유일하게 안 한 게 스터디 그룹이었어요.
음,
그래서 <laughs> 만약에 그 스터디 그룹을, 그러니까 그 초수 때부터 했었으면은 조금 더 많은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? 그때 제가 되게 고집이 있어갖고 <laughs> 그냥 안 했거든요. 그냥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뭐 이렇게 공유 이런 걸 하기 싫어가지고.
음,
네. 그때 했었으면, 아니요, <laughs> 아니요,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고요.
자신 잘한다고 생각하는 점?
아니, 그러니까 뭔가 그 오히려 반대였어요. 저의 이렇게 뭐라지? 치부 이런 걸 드러내기가 싫었어요. 네, 저는, 음, 저는 계속 앉아 있긴 했어요. 공부를 할 때 공부가 잘 안 돼도 계속 도서관에 가고, 음, 그냥 계속 봤던 것 같아요. 이게 잘 안 읽혀도 계속 성실하게 봤던 것 같아요. 책을. 노하우요? 어, 아, 저는 올해 제가 사수째였는데, 음, 상반기에 되게 잘했다고 생각한 점이 그 김수아 교수님 그 사운, 사센?
네.
Sound and Sense를 다시 한번 들은, 네, 그런, 어? 그게 좋았어요. 왜냐면 제가 그 시를 다 알지 못하잖아요?
근데 저는 이때까지 다 안다고, 그, 저는 그냥 해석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올해 다시 사운드 센스 그 강의를 들으면서, 음, 내가 좀 교만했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, 어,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기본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, 기본을 꼼꼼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아, 어, 세 번 떨어지면서, 어, 저도 다른 데를 생각은 했었어요. 저도 간호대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사서교사로 돌려야겠다 뭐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, 음, 음, 그래도, 어, 저는 영어가 제, 저랑 제일 잘 맞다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돌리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빨리 계속 공,
어, 네. 그러니까 빨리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한 것 같아요. 근데 그게, 어, 조금 종교의 힘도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
음, 종교.
네, 제, 네. 제가 작년에는, 어, 다른 지역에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 일 차를 일 점 차이로 떨어졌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되게 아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음, 그래서 그때 가장 슬럼프가 왔었고, 제가 극복을 한 방법은, 음,
역시 종교인.
네?
종교인.
근데 그게 제일 크고, 컸고, 음, 좀 쉬었던 것 같아요. 초반에는 조금 다른 일도 안 하고 그냥, 어, 하고 싶었던 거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쉬면서.
네?
아, 네.
네.
네, 저는 조교를 이 년 동안 했습니다. 제가 조교를 하게 된 계기는 우선 제가 아는 게 없었는데, 음, 우연한 기회로 최진호 교수님 카페를 들어가서 그 조교 공, 모집 공지를 <laughs> 봤어요. 아, 그래서 되게 혜택이 좋은 거예요. 무료 강의랑, <laughs> 무료 강의뿐만 아니고 또 교육학도 무료로 제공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와, 이거다 하고 지원을 했죠. 근데 저 되게 감사하게 이렇게 뽑아주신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때부터 조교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, 음, 그 뭐냐, 되게 다른, 제가 다른 가-, 팀은 안 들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팀은 굉장히, 어, 따뜻함이 느껴져요. 왜냐면 김수아 교수님이 정말 이모 같으셔갖고 <laughs> 정말 이렇게 토닥토, 토닥토닥 이렇게 잘 해주세요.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았고, 음, 그때는 초반이어가지고 그 수강생분들이 몇 명 안 계셨지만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일 대일로 관심을 다 가져주시고 또 모고 첨삭도 정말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, 어, 그 사 년 동안 계속 모고는 꾸준히 들었어요.
네. 기억나는 일이요?
네.
아, 네, 있어요. 저, 제가 수업 실연을 첫째, 첫째 날에 보고 면접을 둘째 날에 봤는데 수업 실연을 일 번 뽑고 면접은 맨 마지막 번호를 뽑아서 조금 힘들었어요.
잘했어요.
네.
정말 축하드리고 좋은 교사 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